쫀득한 판밀떡 떡볶이 레시피 공개. 대용량 밀떡 비교 분석으로 맛있는 떡볶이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쫄깃한 밀떡의 향연. 강원농산 판밀떡으로 맛있는 떡볶이를 푸짐하게 즐겨보세요. 든든한 3.6kg 대용량을 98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쫄깃한 강원농산 밀판떡볶이로 맛있는 시간을. 넉넉한 3.6kg, 온 가족이 즐거워요. 부담 없는 가격으로 행복한 맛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오늘 만든 맛찬들 쌀떡볶이, 쫄깃한 밀떡이 3kg 이나 푸짐하게 즐겨봐. 맛있는 떡볶이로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쫄깃한 한울 밀떡 미니 15% 할인으로 더욱 저렴하게 즐기세요. 맛있는 판밀떡을 부담없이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쫄깃한 강원농산 밀판떡볶이로 맛있는 시간을. 넉넉한 5kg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거워요.